저 엄마 식당 그냥 가게가 아니라요. 우리 가족 목숨줄이에요.
박 사장님! 박 사장님!
왜요?
갑자기 나가라고 하면 죽으란 얘기죠? 그런 법이 어딨어요? 아, 박 사장님!
아, 와요. 아, 뭐라고요? 에이.
상황이 어떻게 달라졌는데요? 에? 쫓겨날 땐 쫓겨나더라도 왜 쫓겨나는지는 알아야 덜 억울하죠, 우리가!
강경훈 의원 알아요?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.
강 의원이 시켰어요? 저 쫓아내라고?
아, 여하튼 이번 달까지 가게 빼요. 안 그러면 내가 법대로 처리할 테니까.
아, 박 사장님!
준호랑 같은 반이라고?
어, 네.
이름은?
어, 위... <clears throat> 위대한입니다.
위대한? <laughs> 야, 그 이름값 하려면 아주 큰 인물 돼야겠는데? 그래, 오늘날 보자는 이유는 뭔가?
저, 의원님, 전 아빠가 없습니다. 엄마 혼자 시장에서 식당하면서 저 키우셨는데요. 그 팔 년 동안 일한 가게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나게 됐어요.
저런.
제가 이번 중간고사에서 운 좋게도 전교 일 등을 했습니다. 저, 저 실력이 아니라요. 순전히 운이었어요. 제가 준호보다 공부를 더 잘할 리가 없거든요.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생길 리가 없습니다. 운은 운이잖아요. 그냥 어쩌다가 그냥 한번 일어나는.
무슨 말인지 도통 모르겠는데? 할 말 끝냈으면 이만 돌아가 보게.
의원님, 저 엄마 식당 그냥 가게가 아니라요. 우리 가족 목숨줄이에요. 제발 그 목숨줄 끊기지 않게 제발 도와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효심 참 지극하구만. 자, 그만 일어나고, 응? 사내 대장부 무릎이 그래 쉽게 꿀리면 되나? 보장을 통해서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알아보겠네.
감사합니다.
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
응. 원래 말이야, 나라가 잘 돌아가려면 국민들 하나하나가 자기 본분을 잘 지키고 남의 자리는 탐내지 말아야지.
그날 나에겐 꿈이 생겼다. 국회의원이 돼서 금배지 달고 있는 저런 쓰레기들을 깨끗이 치워버리겠다는. 시계 처음부터 내다 팔려고 훔친 거 맞아? 그냥 내가 그지 같아서 나 엿먹이려고 훔친 거 아니야?
됐다고요. 꺼지라고요.
나한테도 그지 같은 사람이 있었거든.
<laughs> 너 여자친구 생겼니? 아니, 아니요. <laughs> 여자친구 있는 것 같아요, 얘 요새.
감정도 돈이야. 낭비해봐야 너만 손해다.
같이 산다고 나 좋아할 필요 없어. 진짜 가족도 말이야. 서로 다 좋아해서 같이 사는 걸까? 그렇지 않은 가족들이 더 많을걸? 서로 필요하니까 같이 사는 거야. 더 이상 강요 안 할 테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해. 네 감정이 내키는 대로 행동할지 아님 감정을 아껴두고 지금 너한테 필요한 사람하고 같이 살지.